의식 제공. 밥 먹자, 얘들아. 마음껏 먹어라. 자, 다들 파미욜 팔로우 하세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제공해 드립니다. 관문? 관문? 뭐지? 의식을 거행. 자, 소환! 와. 뭐야, 무기를 고를 수가 있네? 여섯 개나? 여섯 개 중에? 음, 내 입맛에 맞는 무기를 골라 쓰면 되겠네. 요거로 하겠습니다. 좀 느려, 공속이 근데. 요거는 별로고, 요걸로 할까? 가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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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복쪼복, 쪼복쪼복. 간다, 간다, 간다. 그릇이여, 이제 너의 의무를 그만둘 때다. 내 왕관이 내게 다시 가져오거라. 그리고 종말을 맞이하라. 이 마지막 희생으로 난 자유로워진다. 드디어 내가 자유로워진다. 다가오라, 그릇이여. 그리고 네 삶을 내 발에 <laughs> 바쳐라. 저는 파미오를 단 한순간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laughs> 살려주십시오. 이놈! 무엄하도다, 샤메야. 지금 시, 나를 못 믿는 것이냐? 어, 뭐야, 뭐야, 다, 뭐야, 뭐야. 야, 내 거 다 왜 훔쳐갔어? 야, 내 거야, 돌려줘. 야. 어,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지? <laughs> 무릎 꿇기. 무릎 꿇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무릎 꿇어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무릎 꿇어보고 싶은데 어떡하죠? 본능이 이끄는 대로 무릎 꿇어보자. 수락. 정말이십니까? 그래.
해방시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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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죽었어. 죽었나? 뭐야, 고귀한 사도의 역할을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에도 복음을 전파하시어 다른 이들을 또한 이 위대한 나라를 축복을 받게 해주세요. 이대로 엔딩이야? <laughs> 엔딩이다. <laughs> 최종 보스 돌려줘요? 이렇게 엔딩을 봐버렸네. <laughs> 이거, 이거 다시 들어가면 어떻게 돼? 이끌 짐승이 없는 자는 양식. 다시 들어가 봐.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들어왔습니다. 저장돼 있는 게 있었나 봐. 어. 저장돼 있는 게 있었나 봐. 다행이, 다행인 건가? <laughs> 다행인 건가? 아니면 뭐지 이거? 문은 열려 있는데? 뭐지? 문은 열려 있어요. 관문. 자, 의식 거행. 의식 거행은 안 돼 있네. 오케이. 자, 다시 갑니다. <laughs> 다시 간다. 열성의 도끼. 요거로 하겠습니다. 요거로 하자. 망령의 손길. 가자. 다시, 다시 간다, 다시. 이렇게 두 가지를 맛볼 수가 있다. 어때? 어, 내 거 돌려줘요. 어, 내 거 왜 다 저기 있어?
거절한다. <laughs> 흑화했어. 오, 오. 그렇게 날 배신하는구나, 어린 양이여. 나의 명을 거부하고는 스스로 거짓된 우상이 되는구나. 그 왕관은 본디 나의 것. 네가 감히 죽음과 맞서려 하는가? 바알, 주인님, 제가 나서겠습니다. 이 쓰레기에게 그대의 분노를 맛보게 하겠나이다. 바알. 오, 삼 타? 뭐야, 다음, 다음 공격은? 오. 오, 순간이동도 하는데요? 컷! <laughs> 이 짐승은 제가 돌보겠습니다, 주인님. 저 머리를 도려내겠습니다. 에임. 오, 오, 오. 컷! 네가 이겼다고 생각하느냐? 너는 내 것임을 잊지 말라. 내 너를 죽이고 난 후에도 너의 고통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 죽음 후에도 난 넌 날 벗어날 수 없다. 오, 뭐야. 오, 뭐야. 쇠사슬을 끊어내서 기다리는 자. 어디 갔어? 오, 피해, 피해. 아! 야, 난이도 쉬움이 이렇게 쉽구나. 너무 맛이 없다. 끝냈어요. 아무튼 스토리 빠르, 빠르게 하는 식으로. 내가 쓰러졌다고 생각했느냐? 그게 나라는 존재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더냐? 스스로 신을 넘어설 수 있다고 생각했느냐? 일 패였다고? 뭐야? 이 패인가 진짜로? 음, 근데 이 패라고 해도 할만할 것 같은데? 뭐야 얘 모습이 바뀌었어. 진짜 구미호처럼 생겼네. 너는 타락이요 거짓된 우상이다. 네 타락이 의심할 것이 없이 크구나. 야, 내 것들 뭐 하는 건데? 눈을 도려냈어? 뭐 하는데? 뭐해, 눈을 심었어? 뭔데 눈이 막 온다? 아, 눈을 때려야 되는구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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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하고.
뭐야, 이 땅속으로 가서 뭐 하는데 얘. 죽인 건가? 떨어뜨린 건가? 땅속으로 들어가는데? 좋아, 눈깔 다 없애버렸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이거, 뭔데 이거. 깜짝이야. 미사일 피하기야. 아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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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오오오오 오. 야, 슈팅 게임, 슈팅 게임이 아니고 비행기 게임이 됐어. 천구백사십오가 돼버렸어. 컷! 컷! 도전 과제를 달성했다. 조그매졌네. <laughs> 야,
Shalambaka.
<laughs> 네가 나를 대체하는구나. 난 넌 더 이상 그릇이 아니야. 신격을 품은 왕관이로구나. 저주받을 양이여. <laughs> 야, 이렇게 조그매졌어.
Takalambayana.
난 이제 네 자비 아래에 놓인다. 넌 복수를 우짖는 거짓된 우상이 되려는가? 아니면 자비로운 겁쟁이가 되려는가? 이제 네 사악한 행동으로 나를 비난할 순 없으리라. 살려준다. 살해한다. 뭐야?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살려줄까요? 아, 왜 자꾸 선택장애 만들게 해, 이 게임. 죽음의 이지선다. 이게 죽음의 이지선다야. 살려줄까요? 난 살려주고 싶어. 어떻게 해요? 살려줘서 나의 타, 그 추종자가 돼야 돼. 살려준다.
Kalkala shalama kalamba.
나약하면서도 징징 짜는 더러운 것. 넌 잠깐, 잠깐! <laughs> 내 추종자가 되라. <laughs> 봐봐. 처음에 딱 생각, 말했잖아. 얘랑 싸우게 될 것 같다고. 맞네. 싸우게 되네.
아, 그래? 신입, 신입을 기다리고 있었어? 다시 태어난 그릇을 번제하라. 아, 다 못 읽었다. 엔딩 두 번 봤다, 나. <laughs> 엔딩 두 번 봤어요. 호호. 야호. 호호. 재밌었어. 크레딧이 짧아가지고 다 봐도 돼. 어. 야, 신입 받아라. <laughs> 신입 받아라. 우리가 기다리던 신입이 왔다. 얘 아니고.
Balakamba. Ah.
어, 마- 얘 맞네? 색깔이 왜 이래? 기다리는 자. 신입 받아라. 기다리는 자요. 순종적이래요. <laughs> 불사. 오. 노년기에 접어들지 않습니다. 나태함. 나태함은 뭐 인정해주자. 색깔만 좀 빨갛게 바꿉시다. 형상이 원래 이건가? 형상 못 바꾸네. 종류도 못 바꿔. 그냥 색만 고를 수 있어. 어, 좀 어울리게 빨간색으로 바꿨고 됐어. <laughs> 기다리는 자.
Ah.
<laughs> 아, 숭배해. 아, 재밌었다. 재밌는 스토리였어요. 밥 먹어, 얘들아. 파미욜 좋아, 파미욜 좋아, 파미욜 좋아, 파맨.